여긴 어디지? 뭐야 저건? 개도진? 아, 내 첫 경험 상대가 이런 성격 파탄자 직장 상사라니.
너 어제 안 들어왔어?
모르겠다. 어제 뭐가 어떻게 된 건지.
그나저나 우리 개서연 씨, 제 핸드폰은 수리점에서 가지고 오셨어요?
아, 맞다. 분명 여기 넣어놨었는데 어디 갔지?
어제 나랑 함께 있던 여자가 이 여자라고?
변호사님, 뭐 필요하십니까?
이 핸드폰 주인 한번 찾아줘요.
자, 개서연 씨. 야, 좀 덜렁대지 좀 마. 내가 네 시녀도 아니고.
알았어. 진짜 고마워. 나 너 없었으면 죽을 뻔했잖아.
이번 사건 자료 어디 있지? 내가 오늘 오전까지 내 방에 두라고 했을 텐데.
변호사님, 이번 달 사건 보고서입니다.
거기.
네?
이름은?
강서연입니다, 변호사님.
그래? 형이 좋네.
뭐야 이 새끼 갑자기? 설마 그날 밤 일을 기억하는 건가?
내 비서로 일할 생각 없어?
네? 제가 왜 변호사님 비서를 해야 돼요? 저는 사무직으로 입사했고 이런 식의 근무지 이동은
지금 월급의 2배. 싫어?
<laughs> 아무래도 제 꿈은 비서였던 것 같아요.
나가봐.